안녕하세요. 오늘은 페이코인에 대해 잘 모르는 사실들에 대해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저는 코인 관계자도 아니고 전문 투자자도 아닙니다. 그저 단순 개인 투자자일 뿐입니다. 페이코인은 현재 보유하고 있지도 않지만 페이코인에 대해 여러가지 알게 된 흥미로운 사실들이 있어서 공유할까 해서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따라서 영상과의 내용은 실제와는 많이 다를 수가 있다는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하나, 페이코인 제휴사 제휴는 호재이자 악재이다. 페이코인 제휴사 제휴는 당연히 페이코인 이용처가 많아지기 때문에 호재로 작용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단기적인 관점에서 봤을 때는 악재입니다. 백서에도 나와 있듯이 페이코인 제휴를 맺게 되면은 어느 정도의 페이코인 물량을 제휴사로 줍니다. 하지만 이 물량들은 어느 정도인지 나와 있지가 않으며 언제까지 lock-up이 된다는 사실도 없습니다. lock-up이 1일이라면 받은 다음날 물량을 풀어도 상관없다는 뜻입니다. 제휴사가 추가되었다는 공시를 마냥 좋아할 게 아닙니다. 둘, 페이코인의 중국 커뮤니티는 한국의 몇 배 이상이다. 페이코인의 카카오톡 단톡방에는 1번, 2번 방 합쳐서 약 1000명 정도 있으나 그중 대다수가 중복으로 참여 중입니다. 하지만 중국의 카카오톡인 웨이신 오픈 채팅방은 채팅방이 확인된 것만 12개이고 한 방에 최대 500명까지 들어갈 수 있습니다. 따라서 총 6,000명가량이 있는 셈입니다. 심지어 방에 입장할 때마다 관리자가 허가를 해줘서 들어가야 하기 때문에 방마다 중복 인원은 거의 없다고 보면 되십니다. 물론 대다수의 사람들이 페이코인만 얘기하는 것이 아닌 다양한 코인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것을 봤을 때 중국에서도 페이코인에 대한 관심이 많은 것은 사실입니다. 셋, 페이코인의 최대 가격은 9,000원이었다. 페이코인의 최대 가격은 업비트 폭등 때 나타났던 5,000원이라고 알고 계시는데 가장 높은 가격은 바로 중국 거래소인 BKEX에서 나온 7.74달러, 즉 약 9,000원입니다. 물론 거래량이 너무 없어서 봇 돌리다가 나온 펌핑이긴 하지만 7달러, 5달러도 쏜 적이 있긴 합니다. 넷, ATM 출금과 통장에서 바로 충전이 되는 것을 추진한 적이 있다. 코인 관계자가 카카오톡 공식 채널방에서 직접적으로 언급하였습니다. ATM 출금 기능을 기획하였으나 현실적인 수수료 문제라든지 현금깡에 대한 부분을 고려해서 현재는 연기하였다고 합니다. 또 페이코인을 특정 계좌에 연계하여 금액이 부족할 때 자동적으로 충전을 하는 것을 기획하였으나 특금법 문제 때문에 현재로서는 어려운 상황이라고 합니다.
특금법이 9월 달부터 시행이 되면 이 부분에 있어서는 다시 추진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다섯, 한국은행 CBDC 실제 구축 사업에 참여를 하고 싶어 한다. 얼마 전에 뉴스로 나온 한국은행에서 CBDC에 대한 컨설팅 용역업체를 입찰한다고 하였습니다. 결과는 EY 한영이 되었는데 페이코인 홀더들은 왜 다날 핀테크에서 참여하지 않냐고 물었습니다. 이때 페이코인 담당자는 당연히 참여를 하고 싶었으나 이번 용역 입찰은 컨설팅 관련한 용역이기 때문에 참여를 하지 않고 실제 구축 사업을 하는 용역 입찰 때 참여한다고 하였습니다. 해당 내용은 제가 페이코인을 투자를 하면서 알게 된 내용이며 현재와는 많이 다를 수 있고 확정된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변경될 수 있다는 점 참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